와, 산타가 무언가를 굴뚝으로 던져주었네요. 무엇인지 확인해 볼까요? 위잉위잉 소리가 나네요. 우와, 멋진 장난감이에요. 선물을 받은 꼬마의 마음속 하트가 점점 차오르고 있어요. 꼬마가 행복한가 봐요.
아이쿠, 꼬마가 가지고 놀던 장난감이 부러졌네요. 아이고, 꼬마의 마음속 하트가 점점 사라지고 있네요. 꼬마가 많이 속상한가 봐요.
어? 지금 다시 굴뚝에서 무언가가 떨어졌어요. 이번에는 무엇이 또 떨어졌는지 확인하러 가볼까요? 아기 울음소리가 들리네요. 우와, 아기 예수님이에요.
어? 예수님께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나눠주고 계시네요. 이번에는 예수님께서 외로운 사람에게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예수님의 도움을 받은 사람들의 마음속 하트가 가득가득 차오르고 있어요.
세상이 주는 선물은 금방 닳고 사라지지만 예수님이라는 선물은 영원합니다.